안녕하세요. <clears throat> 오늘은 타코야끼를 만들 거예요. 미니어처. 네, 일단 준비물은 천사점토, 네, 천사점토를 염색해줄 황토색 물감, 이렇게 황토색 물감도 필요하고 토핑들, 데코해줄 토핑들이죠. 있는 대로 그냥 다 했어요. 그리고 타코야끼 전용 그릇, 천점 제작입니다. 그리고 소스. 양이 좀 많이 적은 것 같긴 한데 소스가 필요하고요. 네, 가위도 필요합니다. 이렇게 네, 시작해보도록 할 건데 제가 너무 오랜만에 영상 찍었죠. 그게 뭐냐면 그게 제가 유튜브 영상 올리려고 그랬는데 영상이 안 올라가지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좀 늦을 수밖에 없었습니다. 네, 일단 계량을 해놓은 이 천사점토를 염색을 해줄게요. 네, 이 황토색 물감으로 염색을 할 거고 <clears throat> 이렇게 납작하게 눌러신 다음에 염색하는 게 제일 편한 방법입니다. 이렇게. 아 맞다. 출처는 김예림님이라고 해야 되나 민곰님이라 해야 되나 잘 모르겠는데 그 두 분 중에 하나예요. 두 분 다 이걸 만드셨긴 한데 아무튼 근데 처음에 본 거는 민곰님이에요. 그래가지고 민곰님 출처로 할게요. 네, 염색하고 오겠습니다. 근데 염색이 다 되었는데요. <clears throat> 저는 너무 진한 것 같아요. 아무튼 이거를 6등분을 해줍니다. 이 접시에 다 들어가려면 6등분 정도는 해야 될 것 같아서 이렇게 이거를 4등분에다가 6등분 동글동글하게 말아주고 올게요. 네, 저는 이렇게 동글동글하게 해줬습니다. 근데 크기가 너무 들쑥날쑥한데 그 점 양해 부탁드릴게요. 이게 잘 안 붙어가지고 목공풀로 고정시켰고, 그다음에는 이 소스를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이게 소스가 좀 많이 부족할 수가 있어요. 저는 우드락본드랑 그거 목공풀을 넣어가지고 좀 이상할 수도 있는데 이렇게 이건 이제 소스 펴 바를 때 뭘로 해야 되지? 이거를 생각을 안 해가지고. 아무튼 있는 대로 다 넣도록 하겠습니다. 양 안 부족하네요, 다행히. 이렇게 해줍니다. 이게 남은 것도 아까우니까 넣도록 하겠습니다. 음표 스틱으로 펴바르면 되는데 저는 음표 스틱이 없기 때문에 네, 하고 올게요. 네, 이렇게 <clears throat> 되었습니다. 저는 이게 최대예요. 죄송합니다. 좀 많이 이상한데 아무튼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이 토핑들을 올려줄게요. 이게 제가 그냥 집에 있는 재료들을 다 쓰는 거라 그냥 있는 대로 해가지고 이상할 수도 있어요. 좀 많이. 이거는 계란 토핑인데. 엄마. 이렇게. 이게 좀 많이 망한 것 같은데 이게 잘 안 되네요. 우닥본드라서 그런지 이게 푹푹 들어가는 느낌이 있는 것 같은데 엄마 이렇게 밑에 막 떨어지고 그래가지고 이렇게 <clears throat> 이렇게 잘 해줍니다. 좀 많이 이상하지만 그래도 미니어쳐-타코야끼 만들기였습니다. 이렇게 좀 많이 이상하지만 그래도 봐주신 분들 감사합니다. 네. 감사합니다.